이거 너무 난이도 높은 거 아니야? 데미지 있고 점프도 안 되고. 님들 이거 보세요. 봐봐요. <laughs> 이거 이러면 어떡해? 나 이제 여기 갇혔어. 이제 어떡해?
사람 죽여놓고 이제 어떡해? 뭐 하는 거야?
나한테 티피 해봐. 우리 여기 갇혔어.
아, 뭐해?
<laughs>
아, 이 사람 뭐야? 아, 뭐야, 왜 여기 빠져도 왜 이런데. 아우, 그냥. 됐어, 나나 이제 티피하면 돼.
아, 진짜 웃기네. 야, 이거 바닥 잘 골라야 돼. 아, 하지 마.
비켜, 비켜. 내 얼굴 가리지 말고.
<laughs> 진짜 사회성 너무 떨어져. 어떡해.
너 흙으로 맞고 싶어? 비켜라.
아, 참. 아, 내버려 두라고. 아, 진짜. 그것 좀 쓸 줄 안다고. 명령어 좀 쓸 줄 안다고, 진짜.
<laughs>
<laughs> 아, 냅두라고. <laughs> 아, 좀 가보게. 아, 진짜. 아, 뒤통수, 씨. <laughs> 오늘 거북이는 무슨 일 미터도 못 벗어나겠네.
점프하면 죽는 야생입니다. 나나양이랑 저랑 오늘 돼지입니다.
그 나는 스킨 안 바꿨는데 기분 나쁘네. 지는 스킨 바꿔오고.
아, 죄송한데 이거 돼지 스킨 아니에요? 모자 돼지잖아요. <laughs>
그렇게 하는데 좀 뭔가 자기는 완전 갈아입고 오고. 근데 수영하다가 다시 올라올 때 점프하는 거 아니야?
한번 해볼까?
해봐.
어, 잠깐만.
<laughs> 어, 여기 올라와봐.
뭔가 아, 이게 점프 판정인가?
<laughs>
반블럭 해야겠지? 아, 그치 그치, 해야 돼.
아.
해야 돼. 나는 안 돼. 수영하다가 폴짝 튀어오르면은 바로 죽는 거야, 그걸로.
<laughs> 쎄야지. <laughs> 아, 거기 나지는구나, 블럭.
쎄함 감지했어.
아쉽다.
아쉬워?
고기 많이 나올 것 같았는데.
<laughs> 아, 철 없나?
요즘 차에 막 내려가야 있지 않아?
위에도 근데 보이지 않나?
옛날 마크러랑. 아!
뭐야!
<laughs> 블록에 머리 닿고 수영하면서 올라갔는데 그게 점프 판정이야?
뭐야! 왔어?
아니, 나. 에?
먹어 먹어 먹어. 뒤에 뒤에 있잖아, 뒤에.
어. 아, <laughs> 여기 이상해.
뭐야! 아, 그만 죽어. <laughs> 왜 죽는?
여기 왜 이래?
여기서 스페이스바 누르지 마.
<laughs>
마리오 물 점프하면 안 돼.
근데 숨 막히면 어떡해?
그러니까 살짝살짝 코만 내보내야지.
아, <laughs>
고기 먹어, 고기. 어. 살짝 살짝.
어, 무서워. 아, 나 이거 수영 아닌 것 같은데? 좀 무서운데? 아, 깜짝 놀랬다.
오케이. 일단 밤 되니까 여기 올라가서 스페이스바 누르지 말라고! <laughs> 먹어! 아, 요즘 수영 안 한 지 좀 오래됐나봐. 수영 많이 하고 싶었나 보네.
여기 그러면 그냥 비비면서 올라가야 되나?
아니 아니 내가 여기. 아 진짜. 아, 저 뭐해? <laughs> 내가 먹고 올게 그냥. 아, 뭐 하는 거야? 폴짝 뛰면 안 돼. 돌고래가 아니야 지금 나나야. 안 돼!
아, 나, 빨리 먹자. 빨리 먹자. 나, 나, 나 살짝 창피해. 일어나. 아, 나 왜 죽어? 점프 안 했는데! 아, 뭐야, 방금 점프 안 했잖아. 웃지 말고 빨리 먹어봐.
나 웃는 거야.
우는 거야? 이렇게 우는 거면 인정.
사다리에서 올라갈 때도 스페이스 누르긴 하네.
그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?
사다리 어떻게 설치할까?
나 한번 줘볼래? 일단 이거 한번 해볼게. 되나?
사다리 안 돼.
아, 미션 또 실패했네. 아! 아니, 미치겠네. 아!
<laughs> 아, 내가 부셔놓게.
왜 안 부쉈어?
내가 부셨어, 방금. 사람이 막 터져.
어, 계단으로 가야 되네, 이거.
그거 안 돼, 사다리. 사다리 끊길 때 점프되네.
오케이, 가자. 진짜 이 쉬운 미션은 왜 자꾸 못 깨는 거지? 나 뭐가 급하다고 자꾸 십 분, 이십 분 그거를 못 기다리고 그냥 죽어버릴까? 아, 미션 또 걸렸다.
삼십 분?
삼십 분.
아니, 애가 깨면 어려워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애는 점점 못해지는데 왜 자꾸 미션이 어려워져요?
아, 첫 번째 십 분은 살 수 있었는데 욕심부려서 나나한테 그냥 곡괭이 뚝배기 맞고 그냥.
어, 찾았다. 아, 잠깐. <laughs>
심지어 다이아도 아니야, 씨. 아, 나 미션. 아, 안 돼! 나나양한테 죽을 줄이야, 씨. 어, 밑에 동굴. 여기 동굴.
아, 여기 있다.
<gasps> 여기다, 나나야. 뛰어내려, 나나. 아, 뭐야, 점프하면 안 되지, 참! 안 돼!
에? 저 방금 뭐 본 거예요?
물 보고 뛰어내려 나나야 하려고 점프했는데 죽었어요. 죽은 이유 멍청해서.
<laughs> 갑자기.
아, 히든 미션 성공했어, 나. 공중분해되기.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나나야, 우리 나 아이템 먹으려면은 내려가긴 해야 돼.
어, 뒤집어.
가자. 알았어.
공중분해.
아, 나 미션 걸렸어도 또 죽었겠다, 방금. 다른 사람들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. 응. 아씨.
엄마야.
아, 나한테 치면 어떡해! 나한테 치면 어떡해! 폭탄을 나한테 던졌어, 나나야. 아!
나도 모르게 그만.
괜찮아. 나는 앞으로 아무리 위험하다고 해서 그 동료한테 creeper 같은 폭탄 패스하면 안 돼?
약간 배구처럼 했어.
몰랐으니까. 초보니까.
몰라서 처음, 처음이에요. 처음.
음. 인정, 인정. 아니, 갑자기 creeper가 나한테 톡 넘어오더라고.
<laughs> 아니, 근데 다른 데도 칠 수 있었거든. 근데 램램 보이니까 약간 본능적으로 나도 모르게.
아, 나 이제 진짜 안 죽어.
방금은 근데 죽은 거 아니지. 죽임 당한 거지.
나 죽으면 내가 구독권 하나씩 줄게, 여러분들.
어.
그만큼 안 죽겠다는 뜻.
자판기다, 자판기.
하나, 하나 누적. 아니, 거미 왜 한 대 맞고 죽어, 근데? 아, 잠깐만, 저 거미 아니지? 저 거미 아니잖아.
아, 에바야. 아니, 아니, 한 대 맞고 죽었어 진짜. 뭐임? 이번엔 진짜 안 죽어야지.
일부러 죽을래도 저렇게 못 죽을 듯.
폐광 발견!
와, 대박.
폐광으로 오세요. 여기 다이아 무조건 있습니다.
올라가기 귀찮은데?
이걸 안 가?
점프 없으니까 이 올라가는 게 진짜 마음 크게 먹고 가야 되네.
그니까.
<laughs> 아이씨, 안 가는 게 아니라 한숨 나와가지고.
와, 폐광 다이아 또 발견. 와.
어...
방금 왔으면은 이거 나나양 건데.
어차피 우리 거잖아, 우리 거.
아, 자꾸 왜 우리라고.
우리 거잖아요.
아니요?
그냥 툭 치면 어차피 내 거야.
예?
<laughs> 툭 치면 터져.
죄송한데 그쪽도 툭 치면은 터지는 거 아시죠?
<laughs> 그, 치면 터...
저만 터지는 거 아닙니다.
그럼 저희 언제 끝내요? <laughs>
안 끝내 나.
아, 나 학원 가야 돼. 오늘 이따가
아, 그건 몇 시야?
여섯 시엔 가야 돼.
아, 여섯 시? 아, 여섯 시 안에 끝나 우리.
툭 치면 안 끝나. <laughs>
아, 이 폐광이. 아, creeper만 있어. 아이고, 왜 죽었어 근데?
그냥 올라가려다가.
점프했어?
어.
점프 왜 했어?
나도 모르게 그냥.
나랑은 반대네. 나는 내려가려고 점프했는데 나는 올라가려고 점프했네.
나 어떡해? 다 잃어버렸는데?
그거 잡혀도 모르잖아, 그치?
안녕. 자, 들어가자. 이거면 돼.
빵, 빵 먹고 곡괭이?
이거 하나 더 줄래? 곡괭이만 있으면 돼, 난. 허무하도다. 엄청 열심히 데려가는데. 와, 나 진짜 자연스러웠어. 너 이해했어. 나도 모르게 그냥 올라갔어.
아니야. 나는
홀짝 이러면서. <laughs>
아, 나 좀 심했어 근데 내가 봐도.
나랑 뛰어. 뛰지 마.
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새끼 거북이가 태어나서 크면 떨군다고? 그럼 그냥 아까 그 거북이한테 해초주고 기다리면 되는데, 램램?
아!
그냥 거북이를 키우기만 하면 되는데? 아까 우리 거기 있잖아. 어, 바보.
이렇게?
<laughs>
자자자자 잠깐만! 아, 철곡갱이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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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, 제가 돌곡갱이로 캐는, 아, 죄송해요.
제 램램님. <laughs> 호, 호대가, 아, 걸로 점프하세요.
쏘리. 진짜 할 뻔했어 방금.
<laughs> 아, 뭐야. 그 아까 그 거북이 많은 데서 그냥 해초만 먹이면 되겠네.
맞네. 아, 그냥 가, 가. 이제 가.
아, 다 올라가는 게 일인데 이거 씨. <laughs> 가위로 해야 되지 이거 해초.
가자. 아니야, 그냥 해도 돼.
어, 안에도 거북이 있네?
그러게.
데리고 나와야겠다.
가위 있어야 되나봐. 더 이상 줄 수 없다, 구독권. 진짜 안 돼. 아! 아! 아, 뭐야!
아, 자판기 뭐야.
아, 미치겠다. 파이팅, 나나야. 나 여기 있을게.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, 이제. 아.
어, 살아나왔어.
자, 그렇습니다. 아니, 구독권 자카리가 받았네?
잠깐 구독 안 해? <laughs>
아, 자카라 너 구독 안 했냐?
그게 더 웃긴데?
개웃기네. 어, 나, 어, 뭐야? 아!
왜?
아, 나 물에 들어와 버렸어, 씨.
아! 죽으면 돼.
에?
죽으면 되잖아.
아! <laughs> 나도 거북이 투구는 실제로 만들어 본 적이 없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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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, 나도 모르게 그냥 저 위에 올라가서 보려고.
뭐지? 뭐지?
아, 나 약간 무의식적으로. 왜, 왜 이러지?
어? 거북이 알 하나 생겼다. 근데 왜 하나만 생겼어?
밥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먹어.
조금 더 줘야겠는데? 있어? 해충? 더 가져올까?
있는데 애들이 안 먹어.
아, 배가 불렀군.
걔네들 지금 더 주면은 더 먹나?
줘볼래? 아침인데 배고프지 않나? 한 대 때리면? <laughs> 아, 너무. <laughs>
때리고 그냥 식고문 아니야 그거?
아니, 피.
먹어 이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피가 달면 먹잖아, 늑대들.
가만히 기다려보자 일단. 아 지금 거미 실험? 아 근데 진짜라니까 거미?
아, 거미. <laughs>
하나 하나 누적. 아니 거미 왜 한 대 맞고 죽어 근데? 아 잠깐만, 저 거미 아니지? 저 거미 아니잖아.
거미네.
일로 와봐 나나양.
오케이, 거미 실험 들어가자.
좀 멀리 가자.
<clears throat>
여기. 내 말을 안 믿어. 진짜라니까.
불쌍한 목소리로 해도 아닌 건 아닌 거야. 이렇게까지? <laughs>
자 저는 원장님, 전 위에 있을게요. 큰일 났다 이제.
어떡하지? 죽어줘야 되나? 램램 자존심을 위해서?
아니 아니야. 진짜 근데 알아서 죽게 될 거야.
진짜 신경 쓰지 마.
어, 진짜 신경 쓰지 마.
두 대 맞아서 막 죽은 거는 안 되는 거 아니죠? 딱 한 대 맞아서 죽어야 됩니다.
아 그럼요.
아, 어떡하지? 점프라도 해줘야 되나?
됐다.
아, 한 마리 아닌 것 같아.
근데 왜 나한테, 왜 난, 나한테 와, 이씨.
내가 한 대 툭 쳐?
아! 아!
안 죽, 안 죽, 안 죽, <laughs> 안 죽, 안 죽, 아무리도 안 죽.
아, 잠깐만. 아.
<laughs> 아, 몸소 실험을.
잠깐만, 내가 아까 죽었을 때 거미에게 죽었습니다 없었어? 아, 거미에게 죽었습니다가 아니라 나 점프 판정은 죽는 거니까 그거 안 떴겠구나. 아, 진짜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저 다시 갈게요. 때려.
지금 아침이라서 뭔가 화 안 났나?
아, 때려. 아, 맞네. 어?
그 아침, 음, 바, 바, 아침, 이 대, 아니, 아니, 아침.
아, 진짜 내가 거미한테 한 대 맞고 쫄아가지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내가 죽었다고? 아니, 말도 안 돼. 아, 진짜 죽었는데? 어, 얘들아, 나 때려봐. 예, 인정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점프를 눌러버렸나봐요.
특, 특별, 특, 특.
어, 근데 나나양 우리 침대 옆에 거북알 생겼는데?
어?
뭐야?
잠깐, 좀비가 거북이 이거 알 다 깰 텐데?
아! 깼어?
깬 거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
안 깨졌어?
아, 안 깨졌어, 안 깨졌어.
헉, 하나 깨졌다.
하나 깨졌는데 괜찮아.
빨리 밥 줘. 억, 억밥 줘. 사겨라. 힘내.
와, 이걸, 이걸, 이걸 뚫고 가?
역시 사랑의 힘은 막을 수 없어.
너넨 사겨라.
<laughs>
인정할게.
어, 근데 얘가 이제 마음에 없는 것 같아.
아.
가버린다. 어, 근데 얘는 바라보고 있어. 엄청 빨리 가, 그것도.
거북이 최고 속력이야 이 정도면.
<laughs> 그니까 이 거북이가 이렇게 빨랐나? 야, 너 그렇게 빨랐냐?
<laughs> 얼마 이 정도면 너무 싫어하는데.
왜 이렇게 빠르냐 너?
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
와, 근데 얘는 어...
<laughs>
어! 뭐 어디 가 너? 어, 계속 보고 있어. 어.
어. 아 이제 간다 쟤도. 새로운 삶을 찾아.
인생이 그런 거지 뭐.
<laughs>
그럼 얘네 그냥 해초 먹튀한 거야 얘네?
어 그러네.
이 자식들이. 맞나? 맞나?
아. 아 아니 취향이 아니래.
맞나? 맞나? 아니야, 솔루션 들어가자. 해초 줘보세요, 해초.
하나 있는데.
아, 하나밖에 없어요?
네. 먼저 대신한 사람한테 줘. 안 먹는대지.
아하, 쟤네 아예 뭐 어쩔 수 없다.
아하. 진짜 싫은가 봐.
어, 얘는 근데 진짜 끈질기다. 얘도 참 독한, 뭐야?
아. <laughs> 아 나 진짜 정신 놓고 있으면 그냥 점프해서 따라가네.
뭐지?
와 버릇이 진짜 무섭다.
어? 얘 알 낳았네. 아, 이게 버린 게 아니라 알 낳을 곳을 찾으러 가는 거였어.
그러면 벌써 사귀었다가 볼장 다 본 거야?
근데 얘가 제일 많이 나왔는데?
<gasps> 네 개나. 잘했다, 잘했다.
은퇴해 이제. 가. 와, 쟤 여기 있네. 내가 보내주네. 벌써 여기까지 왔어?
안 좋게 헤어진 건 알겠다, 그지? <laughs> 아 약간 쓰레기통 같아.
여기도 있다니까 알이? 아, 실제로?
어 현실 쓰레기통 같아.
과연 거북이 모자는 나나양 학원 가기 전에 만들 수 있을 것인가?
근데 만든 다음에 그걸로 뭐 해?
뭐?
가, 거북이 모자로 뭐 해?
죄송한데 거북이 모자 만들고 싶다는 거 나나양님 아니었어요? 그걸 갑자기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<laughs> 좀 뭐라 대답해야 될까요? 아니, 나 거북이 모자 내가 만들고 싶다 했나? 잠깐만, 내가, 내가 만들고 싶다 했나?
왜 만들고 싶다 했어?
저요? 어... 귀엽잖아요.
아 여기 수영도 못하는데 이메.
어이씨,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 함정.
<laughs> 나 너 거기 오기 나 거기 오길래 음 대단하네 용기가 이러고 있었는데.
아, 밑에 용암이었어? 아, 나 잠깐
<laughs> 고수인 줄.
더 뚫어놓자 그냥. 나나양 걸리게.
<laughs>
아, 잠깐만, 방금 이건 그냥 죽인 거 아니냐? 아, 잠깐만요. 방금은 그냥, 아, 저는 함정으로 죽이려고 했지.
아니야.
어? 뭐야!
쓰레기통이
아니, 나 태어났는데 여기서 태어나졌어.
너가 죽였어. <laughs> 아
아, 나나양이 나 죽여서 결국에는, 결국에는
너가 쓰레기통을 죽였어. 아 잠깐만. 아 잠깐만. <laughs> 이거 귀찮아.
<laughs> 수고야. 감히 꼬부기 알을 죽여?
진짜 없어졌네. 아 너무 잔인해.
아, 그러니까 나를, 나를 왜 때리냐고. 그러니까.
<laughs>
봐봐, 태어나면 딱 여기서 태어나지잖아. <laughs>
아씨 얘는 왜 여기 나와. <laughs>
나 그래서 나 여기 부활하자마자 바로 우지끈 소리 나서 응? 하고 봤는데 없어. 나 왜 죽였냐고.
아 어떡해. <laughs>
나쁜 맘 먹어서 죽은 겁니다.
아.
아, 횃불 맞대. 횃불 하면 가속화 되는 거 맞대.
그래, 그럼 횃불 만들자. 아무 횃불이나 상관없어?
그냥 밝은 게 영향 되는 거 맞나 봐.
여덟 개 만들었습니다.
화끈하게 키우기.
횃불 여덟 개면 되지 않아?
아, 여덟 개면 돼?
여기서 더하면은 그거 그냥 불 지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죄송한데 그거는 밝게 해주는 게 아니라 너네 그냥 타 죽어 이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 몇 개는 수란될 듯.
됐다, 됐어. 기다리는 동안 뭐하지 우리?
그러게, 한 삼십 분은 있어야 될 텐데. 뭐 한 판 하고 올까?
뭐, 뭐 하고 있을까? 뭐 한 판 할 거 있나? 꺼부기 기다리면서 잠깐 딴 것 좀 하겠습니다. 나나양이랑. 꺼부기한테 가야겠다.
아, 근데 많이 커졌는데 등껍질 없는데? 거북이 껍데기 왜 안 나와요, 여러분?
사기당한 거 아니야?
없어.
거북이 엄청 많이 자랐는데? 없는데?
님들 거북이 껍데기 어딨어요? 아니, 사라진 거 아니야? 우리 너무 놀아서?
아!
잠깐, 우리 몇 분, 이거 몇 분이야?
<laughs>
템 몇 분이에요?
삼 분인가? 아, 핑계쟁이 때문에.
아, 진짜 게임 이악 물고 하는 사람 때문에. 아.
그것도 핑계 아니에요?
아.
오!
아.
<laughs> 일로 와. 어쩔 수 없다. 시간도 늦었고 내가 꼬부기 모자 꺼내줄게. <laughs> 결국 이럴 거면은 일 분 만에 가능한 미션.
아.
일로 와.
아, 이게 아니라고.
그냥 웃어 웃어.
아, 이거 아니야. <laughs> 이거, 이거 시작하자마자 끝낼 수 있잖아요. 아, 진짜 어이없네.
<laughs>
이거 왜 했냐고, 그러면.
이렇게 해서 저와 나나양은 점프하면 죽는 야생에서 거북이 모자를 <laughs> 치트로 꺼냈습니다.
아오, 그냥. 아오.
아우, 그냥 깻모야 깻모. 아, 나가, 나가 그냥 나가.
그러네.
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. 예.
재밌습니다. 아, 진짜 더럽고 치사하다, 정말.